안녕하세요. 우리는 어, 제니스 페이, 제니스 페니 몰에 있는 어, 놀이터에 왔어요. 실내 놀이터요. 미국의 실내 놀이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앞에 딜라즈 쇼핑몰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그냥 별거는 없는데 좀 더 큰 도시에 살면은 이거보다 더, 더 크고 놀이기구도 훨씬 많아요. 여기는 작은 시골 마을이라서 그런지 뭐 별로 그닥 많이 없어요. 게다가 좀 미국에서도 어, 그 친절한 데가 있고 사람들이 조금 뭐랄까 이렇게 무뚝뚝하고 좀 심술맞고 어, 인종차별도 심한 데도 있고 사는 곳마다 다 틀려요. 그리고 이게 미국에서 제가 즐겨 먹는 다사니 스파클링 워터인데요. 어, 칼로리는 없고 다른 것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뭐가? 내려와도 돼. 괜찮아, 내려와. 응. 하는 짓은 머슴한데 그래도 음, 좀 조심은 해요. 조심성은 많아요. 자주 다치긴 하는 편이지만 사교성도 좋고 친구들도 금방 사귀고. 여기 동네에서는 아시안 사람 보기는 굉장히 힘들고요. 거의 다 백인 아니면 멕시칸 사람들. 엄마들은 다 핸드폰 하기 바쁘고 애들은 지네들끼리 놀고 뭐 어디 가나 다 똑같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어딜 가든 엄마들은 핸드폰 붙잡고 있고 애들은 신나게 놀고. 그래도 가끔 어, 몸으로 놀아주는 아빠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랑 조금 틀린 거는 예절 교육을 많이 시켜요. 그리고 엄마의 어, 핸드폰, 핸드폰 일이 끝나면은 애들한테 그만 가자고 하죠. 아, 제가 스파클링 <laughs> 들어간 걸 먹으면 딸꾹질하는 버릇이 있어서 위장이 약한 것 같아요.
Hey, what? Hey, what? We doesn't want me. You want me?
아가! 아가! Socks 어디 갔어? Socks! Socks 어디 갔어? Socks! 아이고, 시끄러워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미국에서는 어, 조금 약간 예의에 벗어난 행동들을 하면 뭐 아이라서 그냥 뭐 가볍게 그냥 웃고 넘기고 사람들이 이해는 해주는데, 음, 한국으로 치면은 어, 맘충 같은 그런 거 좀 엄마가 많이 부끄러워져요. 아가! 아가! 어딜 가? 그 남, 남들 따라가면 어떡해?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기. 아기, 들어와. 저 가서 놀아. Go play. 이번에는 큰 여자애들이 왔네요. <clears throat> 가끔 이게 남자애들 좀 과격한 애들이 오면 어, 작은 애기들은 좀 다칠 위험도 있고 좀 위험해요. 왜? 갈 거야? 갈 거야? You want to leave? Socks 어디 갔어? Where's the socks? 애기가 지금 낮잠 잘 시간이 다 돼서 조금 예민해져서 소리를 지르고 그러네요. 일단 조금 더 놀게 한 다음에 재워봐야 되겠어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빠빠이.